자, 어제 한진그룹의 지주사인 한진칼이 새 이사 후보를 확정하면서 이달 말로 예정된 주주총회의 대진표가 짜여졌죠. 조원태 회장과 또 삼자 주주연합의 치열한 표 대결이 예상되는데 대한항공 임원들의 리베이트 의혹이 제기되면서 돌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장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진칼은 김석동 전 금융위원장과 박영석 서강대 교수 등 금융과 재무 전문가를 이사 후보로 대거 영입했습니다. 오너의 독단이 경영 실패로 이어졌다는 삼자연합의 비판을 의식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여기에 조원태 회장의 우군인 델타항공은 한진칼 지분 이 점 구팔 퍼센트를 추가 매입했습니다. 이제 삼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기관과 소액 투자자들의 표심 확보가 이번 경영권 분쟁의 최대 분수령이 됐습니다. 이런 가운데 대한항공 리베이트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
대한항공의 고위 임원들이 어, 약 백팔십억 원의 리베이트를 받았다라는 것이고요. 수사할 의향이 있으십니까?
네, 네. 사실관계를 파악한 후에 수사가 필요하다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하겠습니다.
예. 예.
조현아 전 부사장의 삼자연합은 진상규명을 촉구하며 즉각 공격에 나섰습니다. 주주들의 표심이 어떻게 작용할지 아직은 가늠하기 어렵습니다.
추측성으로 뭐 판단을 한다든지 위험 부담이 굉장히 크죠. 검찰 결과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
이번 리베이트 의혹이 오는 이십칠일 한진칼 주주총회 이후에도 변수로 작용할지 주목됩니다. SBSCNBC 장가희입니다.